티비, 티비나 봐야겠다.
네, 브렉시트는 우리 경제에도 큰 충격을 줬습니다.
탈퇴 쪽으로 기울자 폭락을 거듭해 한때 천구백 선이 무너지기도 했습니다. 코스닥 시장은 급락세를 보이다가 사이드카가 발동돼 거래가 오 분간 중단되기도 했습니다.
네, 환율과 채권 시장도 요동쳤죠.
뭐야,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네.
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도 삼십 원.
딴 거 봐야지.
잠깐!
어, 깜짝이야. 뭐, 뭐야?
이거 한번 읽어보라고!
본 과목은 대학생으로서 알아야 하는 금융 기초 지식 및 향후 독립적인 사회인으로서 갖춰야 할 기본적인 금융 역량을 갖추기 위한 강좌입니다.
그래! 누구나 쉽게! 오늘도 어려운 금융 개념들 때문에 뉴스를 넘길 거야? 우선 금융의 개념, 금리부터 수업이 진행되지. 그리고는 환율, 실생활과 밀접하니 배움의 재미가 크겠지? 이 외에도 실생활과 밀접한 금융 지식을 쌓을 수 있어. 금융감독원 현장에서 계시는 교수님이 직접 오셔서 수업을 진행하니 퀄리티도 보장한다고. 과제로 자신의 신용등급도 알아볼 수 있어. 그리고 책도 무료로 금융감독원에서 제공하지. 그러니까 한번 들어봐. 추천할게.
오호라. 음. 그래, 한번 들어보자. 언제까지 뉴스 기피 현상만 달고 살 거야? 펀드 유형에는 주식형 펀드, 채권형 펀드, 혼합형 펀드가 있지. 응. 대출금리는 기준금리와 가산금리를 합친 것에서 우대금리를 빼면 되는 거지. 음, 파인이라는 금융정보를 쉽게 제공해주는 사이트가 있구나. 음, 또 알아가네. <laughs>
주식형 펀드, 채권형 펀드, 혼합형 펀드, 주식투자 비용.
아, 종강이다. 티비나 볼까?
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내리면서 시중은행들도 오늘부터 예금과 적금금리를 잇따라 내리고 있습니다. 일부 상품의 경우 금리가 연 일 점 영 퍼센트까지 떨어졌는데요.
금리가 내려가면 월세를 받는 집주인이 늘어나겠네.
일억 원을 저금하면 한 달 이자 수익은 팔만 삼천 원밖에 되지 않는 겁니다. 이렇다 보니 은행 예금이 다른 투자처를 찾아서 대거 이동할 거란.